이번에 알아본 이 정보가 아마 제가 드릴 수 있는 정보 중 가장 가치가 높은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친구 무새입니다. 이번에 제가 여러분 대신 공부와 정리한 정보는 매일 혹은 매주 교환하면 좋은 것들입니다. 끝까지 잘 따라오셔서 여러분은 최소 한 주당 10만 골 이상의 값어치라는 보너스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 포함 중간중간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껴드릴 또 다른 팁들을 남겨놓을 테니 모든 정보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길드에서 얻는 보너스입니다. 게임을 접속하자마자 하루 시작 루틴처럼 하는 길드 출첵으로 받는 길드 혈석이 교환 재료입니다. 이 혈석은 길드 혈석 상점에서 여러 상품들로 교환이 가능한데요. 제가 추천하는 우선순위는 큐브 입장권, 숨결, 그리고 경험치 물약입니다. 이때 큐브와 숨결은 주간 캐릭터 단위이고 경험치 물약은 주간 원정대 단위이니 경험치 물약은 전투 경험치가 급한 캐릭터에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영지에서 얻는 보너스입니다. 매일 파경과 쿠키 공방 잘 돌리고 계시죠? 여기서 얻는 모험의 인장과 젤리 쿠키가 교환 재료입니다. 인장상인 항해 NPC에게 가면 다른 컨텐츠나 보너스를 챙길 때 많이 필요한 대양의 주화를 1일 원정대 단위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인장상인 특수 NPC에게서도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특수 부분에서 주간 원정대 단위로 영지 활동 지원 상자를 무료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찬 제작에 쓰이는 향긋한 조미료를 1일 원정대 단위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카드 부분으로 넘어가면 카드 수집에 도움이 되는 전설 고급 카드팩을 1일 원정대 단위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인장을 한 번도 쓰지 않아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1일 원정대 단위 교환이 가능하며 나중에 추피 작업을 할 때 필요한 카경 획득을 위해 영혼의 잎사귀도 교환하시면 됩니다. 젤리 쿠키 같은 경우는 쿠키 교환 상인에게 가서 주간 원정대 단위로 교환이 가능한 전설 희귀 카드팩과 전설 고급 카드팩으로 교환하면 됩니다. 세 번째, 실링으로 얻는 보너스입니다. 매일 오후 4시와 10시에 5시간 반 동안 랜덤한 위치에 떠돌이 상인이 출현합니다. 이 떠돌이 상인에게서 다양한 아이템들을 교환 가능한데 카드와 호감도 아이템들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카드 같은 경우 카드 수집과 카경을 위해 추천드리는 것이고, 호감도 아이템은 나중에 호감도 작을 할 때 활용하기 위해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호감도 아이템은 찾아다니기보다는 카드 살 때 교환 목록에 있으면 같이 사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카드가 비교적 많이 뜨는 로엔, 엘가시아, 볼다이크, 그리고 림레이크를 비프와 천공의 노래를 적극 활용해서 갑니다. 그 외 수집 미완료 카드가 있으면 정기선이나 비프를 활용해서 가고요. 그러나 뉴비분들은 실링이 저만큼 넉넉하지는 않겠죠. 거기다 거의 모든 카드들을 수집해야 할 테니 최대한 실링을 효율적으로 써야 할 겁니다. 이때 참고하면 좋은 게시글 사이트 주소를 고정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 영상 다 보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대양의 주화와 해적 주화로 얻는 보너스입니다. 파푸니카, 볼다이크, 그리고 쿠르잔의 텀벙게에서는 주간 원정대 단위로 대양의 주화를 3tier 1레벨 보석 상자로 20개씩 교환을, 림레이크에서는 4tier 1레벨 보석 상자로 10개씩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쿠르잔 항구에서 하나 더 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텀벙게가 가고 나면 작살 아귀가 옵니다. 이 작살 아귀에서 주간 원정대 단위로 해적 주화를 오래된 빈병으로 20개씩 교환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해도 조각을 얻기 전까지는 매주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각 대륙의 텀벙게와 쿠르잔의 작살 아귀 출현 시간은 고정 댓글로 보기 쉽게 남겨놓을 테니 영상 다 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만약 전투 경험치가 필요하신 분들은 모든 대륙에 있는 홍차와 천칭 길드선에서 주간 원정대 단위로 해적 주화를 경험치 물약으로 교환이 가능하니 전투 경험치가 필요한 캐릭터로 매주 들어와 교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에포나 증표를 얻는 보너스입니다. 에포나 퀘스트를 하고 나면 에포나 증표를 얻을 수 있는데요. 각 대륙의 골드 상점 NPC에게서 에포나 증표로 골드를 얻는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알아보니 골드 자루가 가장 평균적으로 골드를 많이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루는 한꺼번에 많이 열면 소요시간이 너무 길다는 단점이 있다고 하니 매주 화요일마다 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시련의 빛으로 얻는 보너스입니다. 카양겔을 클리어하고 나면 시련의 빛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를 시련의 빛 교환 NPC에게서 주간 원정대 단위로 시련의 빛을 승리의 빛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럼 승리의 빛으로 여러 아이템들을 교환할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군단장 카드 선택 상자가 급한 것이 아니면 3tier 4레벨 보석 상자 3개와 5레벨 보석 상자 1개를 최우선 순위로 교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보석들은 주간 원정대 단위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때 다른 보상들이 급하지는 않지만 필요하다면 보석들을 다 교환하고 남은 승리의 빛을 모아서 교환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군단장 레이드 후 나온 재료들로 얻는 보너스입니다. 군단장 레이드 교환 NPC에게서 물물 교환 쪽에서는 유물 호감도, 카경, 정각 등 필요한 것들을 교환 가능하고, 쇠락의 눈동자 쪽에서는 주간 원정대 단위로 쇠락의 눈동자를 죽음의 형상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저는 군단장 카드 선택 상자가 급한 것이 아니면 이 죽음의 형상으로 태초의 조각을 최우선 순위로 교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태초의 조각은 주간 원정대 단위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죽음의 형상이 여유롭게 있다면 밑에 있는 유물 호감도나 군단장 카드 선택 상자 같은 아이템들을 본인의 상황에 맞게 필요한 것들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클리어 메달로 얻는 보너스입니다. 싱글 모드를 지원하는 레이드들을 클리어하고 나면 클리어 메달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를 싱글 모드 교환 NPC에게서 정말 다양한 물품들을 매주 얻을 수 있습니다. 재련 재료 같은 경우 전부 주간 캐릭터 단위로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강화 예정인 3tier 캐릭이면 필요한 물품들을 필요한 만큼만 교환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4tier 캐릭이면 최상레아, 참명돌, 정파강, 정수강 순으로 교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4tier인데 왜 3tier 재료들을 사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는 나중에 한 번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물물 교환 같은 경우 주간 원정대 단위인 미확인 돌을 교환해서 좋은 각인이 붙어서 팔 수 있는 돌을 노리시면 되고, 전투 경험치가 부족하면 주간 캐릭터 단위인 대형 전투 경험치 물약으로 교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클리어 메달이 여유롭게 있다면 밑에 있는 유물 호감도나 초월 보공권 같은 아이템들을 본인의 상황에 맞게 필요한 것들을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고유 보상 같은 경우 주간 원정대 단위인 고대 마력석을 제외하면 전부 주간 캐릭터 단위로 교환이 가능한데요. 죽음의 형상을 교환할 눈동자가 없다면 쇠락의 눈동자를, 엘릭서 졸업 전이면 엘릭서를, 초월 졸업 전이면 고대 마력석을, 방풀초 전이면 어둠의 불을, 상급 재련이나 추후에 설명드릴 카제로스 레이드 교환 NPC를 위해 알키온의 눈을 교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 베히모스의 비늘로 얻는 보너스입니다. 매주 베히모스를 가신다면 꼭 챙기면 좋을 교환인데요. 에픽 레이드 교환 NPC에게서 엘릭서나 어둠의 불이 급하게 필요한 것이 아니면 비늘로 재련 재료 상자나 재련 보조 상자 중 필요하신 것으로 교환하시면 되는데, 평균적인 가격은 재련 보조 상자가 높으니 재료가 급한 것이 아니라면 재련 보조 상자를 더 추천드립니다. 딱히 교환 제한은 없지만 매주 베이를 가신다면 잊지 말고 교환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넣어놨습니다.
10번째, 카제르스 레이드 후 나온 재료로 얻는 보너스입니다. 일단 주간 캐릭 단위인 장신구 선택 상자와 주간 원정대 단위인 4tier 야금술과 재봉술로 먼저 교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때 장신구 선택 상자는 유물과 고대 둘 다 교환해서 연마로 좋은 옵션 노리시길 바랍니다. 다른 교환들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첫째, 카르마가 급한 것이 아니면 운명의 돌은 교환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3tier 강화책이나 재료가 필요하다면 이그니스의 비닐로만 교환하시길 바랍니다. 셋째, 보유하고 있는 알키온의 눈은 4tier 재료 상자로만 교환하시길 바랍니다. 넷째, 남은 재료들은 유물 각인서, 팔찌 재변환권, 티어 4 재련 재료나 보조 재료 상자 순으로 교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의 교환은 볼다이크나 쿠르잔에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다른 대륙의 대도시들은 특정 교환 NPC가 하나씩 없는 경우가 있어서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까 4tier인데 3tier 재료들을 교환하라고 했죠? 이건 재련 재료 교환 NPC에게 가면 다 윗단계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NPC를 활용하시면 4tier 재료들을 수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NPC에게 가면 특수 재련 재료라는 게 있는데 이건 공짜 재련을 시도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건 웬만하면 재련 비용이 비싸지는 4tier로 올라간 뒤 그나마 성공 확률이 더 높은 방어구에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11번째, 용기의 주화로 얻는 보너스입니다. 용기의 주화는 PVP 컨텐츠를 하며 얻을 수 있는 보상인데요. 증명의 전장 신청 게시판에 가면 용기의 주화로 여러 아이템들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추천드리는 교환은 재료 교환에 있는 모든 아이템들을 교환하는 것입니다. 이 아이템들은 모두 주간 원정대 단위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PVP를 선호하지는 않지만 이 아이템 교환을 하고 싶은 뉴비분들을 위해 이 용기의 주화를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증명의 전장 문장 제작 NPC에게서 원정대당 주간 1회만 수행할 수 있는 퀘스트를 받습니다. 이 퀘스트를 받으면 용기의 주화를 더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조율해서를 세팅해야 하는데 저는 상위 랭커 세팅에서 재밌어 보이는 프리셋을 저장합니다. 셋째, 저희는 이기든 지든 보상이 들어오는 투혼전을 토요일과 일요일 핫타임에만 진행할 겁니다. 핫타임 때는 보상도 굉장히 많이 주고 그 이외의 시간대는 투혼전을 시도하는 사람이 잘 없어서 매칭이 잘 안 잡히기 때문입니다. 넷째, 상대방의 피를 최소 10%는 깎아야지 플레이가 인정되기 때문에 상대방을 열심히 때려줍니다. 이 시간대의 투혼전은 보상을 위해서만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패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없이 그냥 PVP 찍먹하기 좋습니다. 그러니 꼭 시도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이번 기회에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12번째, 각인의 증표로 얻는 보너스입니다. 이 교환은 6월 18일까지만 가능한 보너스인데 모르시는 분들은 꼭 챙기라고 넣었습니다. 각인의 증표 교환 NPC에게 가서 원정대 단위로 제한인 모든 아이템을 교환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각인서는 필요하신 분들만 교환하시면 되고 필요 없으신 분들은 남은 증표를 고대 금화로 교환하시면 됩니다. 6월 18일까지라고 나중에 교환해야지 하고 있다가 시간 다 지나서 교환 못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생각나실 때마다 하시면 좋습니다. 저도 항상 이벤트든 교환이든 시간 제한이 있는 것들을 몰아서 받다가 까먹고 교환하지 못하고 놓친 보상들이 꽤 있기에 드리는 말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로아에는 성장이나 플레이에 도움되는 요소들이 정말 많아도 너무 여기저기 퍼져 있기도 하고 종류도 다양해서 대부분의 유저가 이에 대해 알든 모르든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구독자 여러분은 제가 다 알아서 정리해드리니 시간과 에너지를 게임 즐기는 데만 집중적으로 쓸 수 있겠죠. 이번에 알아본 이 정보가 아마 제가 드릴 수 있는 정보 중 가장 가치가 높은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치가 상승하는 정보이기 때문이죠. 거기다 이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한 주당 최소 10에서 15만 골 차이가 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고정 댓글로 체크리스트를 적어드릴 테니 복사해서 메모장이든 사이트든 엑셀이든 본인만의 매체로 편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계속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당신 있어 오늘의 제가 빛날 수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친구 무새였습니다. 안녕.